방송인 신기루가 금값 급락에 속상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지난 29일 신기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뭐든하기루의 야장에서 치킨 뜯으면서 파란만장 근황 뜯어보기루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신기루는 지난 추석 연휴에 올린 영상에서 금테크를 시작했다. 돈이 없어서 별로 못 산 것이 천추의 한이다. 재산을 탕진해서 샀어야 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국제 금값이 약세를 보여 다시 제작진이 괜찮냐고 투자 현황에 관해 묻자 신기루는 안 괜찮다. 저번에 금을 산 후 금이 계속 오르길래 더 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지금이 마지막이고 오늘이 가장 싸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 인생에 투자라는 건 비트코인 빼고 안 해봤는데 금은 현물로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샀다. 근데 제일 비쌌을 때 재산에 부담이 될 정도로 무리해서 많이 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후 신기루가 금에 투자한 바로 그 다음 날부터 금값이 하락했습니다. 그는 내가 잘못 본 건가 싶었지만 그럴수록 사야 한다는 생각에 풀 매수를 했다. 그런데 지금 야단났다. 최근 들어 제일 높은 날 매수를 했는데 내려가더라. 내 금이 금은방에 도착했다는 연락을 받을 때마다 너무 열받는다고 하소연했습니다.